Today when I saw you, I knew it was just like the first time. Don't care if I never talk to you.
어쩌라. 저한테 참 잘하죠? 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화 형에서 두영 역을 맡은 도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인터뷰 스타캐치. 오늘은 영화 형의 배우 도경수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벌써 세 번째 영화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어떤 작품인지 기대 만만인데 직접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저희 영화 형은 사기전과 십범 형과 그리고 잘나가는 국가대표 유도 선수 동생의 기막힌 동거 스토리를 그린 아주 유쾌하고 재밌는 프로 코미디 영화입니다.
저한테 참 잘하죠? 시세가 얼마나 될라나? 오랜만이다.
어, 이렇게 소개를 빠방하게 해주시다니. 근데 이 무스쇼에서 워낙 애정하는 배우인 거 알고 계세요?
네. 아, 그래요?
윤성호 감독님께서 장국영 배우 같다 이런 말씀 워낙에 많이 하시고 금지옥엽 어?
네네, 얘기 들었습니다.
이런 영화 영웅본색 같은 거 꼭 배우님과 함께 리메이크 해보고 싶다 이런 얘기 많이 하셨는데 장국영 배우 좋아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멋있게 존경합니다.
음, 어, 멋있는 것뿐만 아니라 감성을 갖췄던 면에서 도경수 씨의 어떤 색깔을 윤성호 감독님이 꿰뚫어 보고 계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장경. 네. 감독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이제 형에 관련해서 제가 질문 몇 개 드릴게요.
예, 예.
형에서 두영 역을 맡으셨잖아요.
네네.
근데 두영이 두식이라는 형을 몇 년 만에 다시 만나서 맞닥뜨리게 되는 이야기인데 겉보기에는 되게 자립심과 독립심이 강한 인물인 것 같아요. 시나리오를 보니까 바탕글에 아이처럼 운다, 아이처럼 웃는다 이런 얘기가 곳곳에 있더라고요.
네네네.
어떤 인물이라고 생각하고 연기하셨어요?
주영이는 겉으로는 되게 강한데 속으로는 또 내면에 상처가 있고 되게
네.
양반 놈이 우리 엄마 빨리 죽으라고 얼마나 고사를 지냈을까?
순수하고 연약하다고 해야 되나요?
여린, 여리다?
마음은 여린? 예.
음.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러게 집을 왜 나갔냐?
그런 캐릭터가 잘 어울린다고 스스로 생각하세요?
시나리오를 딱 보고 어울린다라고 생각하기보다 그냥 이 두영이라는 역할을 한번 꼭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어떤 점에서요?
작품 속에서 그 캐릭터와 저와의 공통점을 찾으려고 노력을 항상 하거든요. 근데 두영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내가 이 공통점을 그래도 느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어, 공감이 많이 되시는 시나리오였구나.
네, 네,
어, 근데 아주 촉망받았던 유도 선수인데 사고를 당해가지고 운동을 그만두게 되는 인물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국가대표급 실력의 유도 선수로 어, 변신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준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국가대표 유도 선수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스케줄이 좀 많긴 많았었는데 그래도 국가대표고 어떤 액션이나 그런 게 어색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진짜 유도 연습은 계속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유도 선수분들이 몸이 크시잖아요. 운동을 하시니까.
네.
근데 제가 왜소한 편인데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 운동도 좀 많이 했습니다.
아, 정말요?
네.
지금까지 비장의 기술로 갖고 계시는 유도 기술이 있으시다면 뽐내주세요.
유도는 업어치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업어치기, 그 업어치기를 잘하면 한 판이 되는 건가요?
네, 한 판이에요.
아, 정말요? 그럼 이렇게 불러도 되나? 한 판의 사나이?
한 판에 네, 한 판의 사나이네.
한 판의 사나이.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영화의 최고의 매력이라고 하면 이 두 분이 보여주는 아웅다웅하는 형제의 남남 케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네네.
네, 실제로 연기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조정석 씨와?
정석이 형은 항상 그 제가 전작을 되게 많이 봤어요. 영화도 그렇고 드라마도 많이 봤는데 영화 찍기 전부터 정석이 형이랑은 꼭 작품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어떻게 진짜 이 형이라는 너무 좋은 작품을 같이 하게 됐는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 정석이 형한테 정말 많이 배웠고 공부도 많이 됐고 그리고 조언 같은 것도 많이 해주셨고
잘 주셨어요. 진짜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재미있는 케미스트리가 잘 보였으면 좋겠어요. 얘기를 한번 써봐야겠다.
음,
그래서 진짜 너무나도 값진 경험이었었던 것 같아요, 형은.
네, 어, 형 조정석 씨가 이번 영화를 찍으면서 도경수 씨에게 가장 크게 준 가르침이 뭐예요?
저는 그 말이 아직도 기억나는데 정석이 형이 너가 가진 감성 그대로 연기를 한다면 그게 가장 좋은 거라고 해주셨었거든요.
어, 어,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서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았고 도움도 진짜 많이 됐고.
음, 근데 또 제가 들리는 풍문을 들어보니까 욕설 연기 이런 것도 굉장히 큰 코치를 해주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네. 사실 처음으로 욕을 해보는 캐릭터였는데 꺼져라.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있었어요.
정석이 형이 이제 욕을 찰진 발음이다.
아, 발음이.
네, 그걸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살다 보니까 네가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날도 있고 고맙다 이 야.
저도 언젠가 꼭 가르침을 크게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어.
욕을 아마 굉장히 찰지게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럼 지금부터는 어, 배우 도경수 씨의 필모그래피를 통해 도경수 씨만의 매력과 개성을 캐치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아, 근데 사실 첫 연기라고 할 수 있었던 카트에서의 연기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사실 그게 되게 묵직한 주제를 다루는 영화라서 연기하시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가장 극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염정아 선배님이 연기하시는 엄마 앞에서 그 자기 감정을 토해내는 장면이
유통기한 지나면 먹어도 된다고 했잖아. 어, 그래서 그랬어. 엄마는 엄마 일이나 신경 써. 왜 갑자기 나한테 관심이야? 언제 그 신경
네네네네.
있잖아요.
수학여행 가정통신문은 읽어나 봤어? 집에 왜 들어오냐고!
그 장면 찍을 때 굉장히 떨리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그 장면 찍을 때는 진짜 신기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그렇게 윽박지르고 화를 내본 적이 없어요, 살면서.
평소에?
예.
어, 단 한 번도? 그 전에?
그, 예, 그 정도로. 예.
아, 정말요?
그래가지고 그때 찍을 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때는 어떻게 제가 한지 모를 정도로 그냥 진짜 엄마 눈을 보고 그 상황을 생각을 하고 그냥 엄마한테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됐었었어요.
어, 됐었었어요?
네, 됐었습니다.
<laughs> 아, 정말요?
네.
이게 몰입의 마법 이런 거 아닌가? 배우들이 느끼는?
저는 항상 그런 거에 희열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경수라는 사람의 무의식 안에서 제가 모르는 감정들이 연기할 때 이렇게 툭 나오거든요.
어, 우와.
그 공통점을 찾았을 때 그게 리모컨이 팍 풀리듯이 그 감정이 딱 나왔을 때 그때 저는 제일 희열을 느끼는 것 같아요.
어, 그 사실 그 전에는 너무 화려한 아이돌 가수로 각광을 받으시고 무대에 올라가서는 정말 세상에 다시 없을 소년처럼 특별하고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어, 카트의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이나 아니면
네.
나 신경 쓰지 말고 얘는.
어, 두 번째 영화였던 어, 뭐 순정에서는 어, 동네 친구를 짝사랑하는 섬마을 소년이라든가
네. 어긋구나?
음, 아니요.
아이돌의 모습과는 또 다르게 굉장히 영화 속에서는 어, 평범하고 인간적이고 소탈한 모습의 캐릭터를 많이 연기하셨단 말이에요. 그런 캐릭터를 연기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그냥 딱 그 시나리오를 보고 진짜 그 캐릭터를 연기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그 작품들을 했던 것 같은데, 저는 근데 굳이 그런 것만 찾는 게 아니라 저는 딱 읽었을 때 와, 이 캐릭터 연기해보고 싶다 라는 캐릭터들이 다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가자.
그리고 이제 이 필모그래피를 통해서 볼 때 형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점인데 어, 남자 배우분들과 함께 연기하실 때 되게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
괜찮아 사랑해야에서도 되게 특수한 관계이긴 하지만 소설가 장재열을 연기하신 우리 조인성 씨하고 아주 좋은 연기를 보여주셨잖아요. 이번 영화에서도 마찬가지고 왜 이렇게 남자분들과 호흡을 잘 맞추시는 걸까요?
네. 왜, 저도 왜 그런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형들이 너무 그냥 잘 이끌어 주셨던 것 같아요, 평소에도. 그래서 저도 친동생이 된 것처럼 거기에 이렇게 몰입이 된 것 같아요. 형들 때문에 진짜로.
음, 에이, 근데 도경수 씨가 동생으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싶게 하나 봐요.
근데 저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오는 대로 가고 가는 대로 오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정석이 형이나 인성이 형이나 먼저 다가와 주셨고 저도 그거를 느끼고 그만큼 저도 형님들한테 감사하다고 하고 그리고 형님들 항상 생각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음, 오해가 깊은 현장입니다, 여러분. 이 인터뷰의 가장 큰 모토 중에 하나가 캐치라는 단어인데 지금까지 뭐 많은 팬분들과 관객분들께서 도경수 씨의 매력을 많이 캐치해 주셨지만 아직 모르고 있는 도경수 씨가 이것만 꼭는 꼭 캐치해 주시길 바라는 그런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제 연기를 봐주시는 분들이 공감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해요.
공감.
그리고 제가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 저도 연기를 하면서 보시는 분들을 위해 공감을 시켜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함, 항상 하면서 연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음, 어, 공감이란 단어 어떤 배우보다도 아름다운 단- 단어를 지금 <laughs> 꺼내셨습니다. 어, 이런 아름다운 단어 꺼내실 줄 몰랐는데.
그러니까 공감을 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어떻게 보면.
네. 보는데 그 캐릭터에 몰입을 같이 해주시고 울면 같이 울고 웃으면 같이 웃고 이게 진짜 너무나도 큰 힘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것만 생각하고 지금 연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그게 바로 연기의 본질이죠.
네.
네, 어, 그걸 알고 계신 것 같아서 부럽습니다.
아이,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시청자분들께 같이 보면 좋을 만한 영화를 추천해서 어, 선택해 오셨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어떤 작품인가요?
저는 이라는 영화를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살고 있는 소소한 행복들이 정말 소중한 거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준 영화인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네.
영화 많이 보신다고 하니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진짜요? 네.
이걸 유용하게 쓰실 것 같아서.
혹시 영화가 들어있는...
아, 이 안에요? 어, 그렇죠. 영화를 볼 수 있는 올레티비 포인트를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잘 보겠습니다.
네. 어,
다 쓰겠습니다.
다, 어, 그럼요. 금방 쓰실 거예요, 생각보다.
네.
네. 아, 오늘 너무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해요.
아, 아니에요.
네, 끝으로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올레티비 시청자 여러분. 영화 형이 십일월 말에 개봉을 하는데요. 정말 재밌고 유쾌한 영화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어, 오늘 이렇게 바쁘신 일정에 인터뷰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영화 뵙고 더 깊은 인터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화 형에서 두영 역을 맡은 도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가족은 제가 존재하는 이유이자 삶의 원천입니다.
형이요? 저 그런 거 없는데?
시세가 얼마나 될라나? 형만 믿어.
저는 카모메 식당이라는 영화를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본 지는 꽤 됐어요. 한 육 개월 전?
어, 정말요?
네.
어, 힐링을 얻고 싶으셔서 보셨나요?
힐링 영화라고 모르고 봤어요.
아, 정말요?
저는. 네, 지인분의 소개를 통해서 제가 영화를 보게 됐는데
Mamma mia,
보고 난 후에 제가 진짜 그 얻은 게 있다면 그런 지금 살고 있는 소소한 행복들이 정말 소중한 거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준 영화인 것 같아요. 영화는 다 좋아하긴 하는데 제가 최근에도 일본 영화를 되게 좋아한 게 일본 영화의 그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요? 정말 편안하고 감정 기복이 그렇게 크지 않고 쭉 이렇게 이어지는 소리들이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なんて。 <laughs> いいわね。
Mieheni on palannut takaisin kotiin. Oi vittu, miehet on niin
지금 살고 있는 소소한 행복들이 정말 소중한 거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준 영화인 것 같아요.
Like this, there'll be days like this. Mama said, Mama said, Mama said, Mama said there'll be days.